시작하겠습니다.
강이야, 부드럽게 해야 돼, 부드럽게.
판성아, 잘한다.
한번 화이팅!
화이팅! 빼시면서.
싸움 주지 말고. 그렇지.
잘하는 거 해. 먼저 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똘마다 아니야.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됐어.
니 잘하는 거잖아.
괜찮아.
그렇지. 좋다. 잡았다. 천천히. 가도 잡았다. 천천히. 니 잘하는 거 잡았거든, 판성아. 천천히 하면 돼.
인버티드 할 거다.
판성아, 상대 일어날 때 sweep 노리고 underhook 하였으니까 괜찮아.
판성아, 1분 지났다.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네 underhook 쪽으로 들어오는 거 조심해. 저쪽은 괜찮아. 그립 싸움 좀 해주고.
판성 1분 남았어. 1분 지났다.
네 underhook 쪽 접히는 거. 자, 그립 깊게 잡혔으면 뭐 해야지? Sit-up sweep 생각해. 자, 그쪽으로 폴딩 되면 안 돼. 그렇지.
판성 천천히 호흡도 하면서 니 좋은 포지션이니까 니가 좋아하는 포지션이니까 호흡하면서 천천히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다. 그렇지.
그럼 인버티드 조심하고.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퉁, 퉁 쳐, 판성아.
그렇지, 백기 잡으면 돼.
퉁, 퉁 쳐. 판성아.
판성아, 그 싸움에서 지면 안 돼. 괜찮아. 돌아도 네가 더 유리해. 손목 채면서 돌면 넘어뜨릴 수 있어. 자, 손목 뒤에 그렇지. 싸움 해줘.
판성아,
자, 압도적으로 유리하다. 무릎 꿇고 일어설 수 있어.
몇 분 남았어?
판성아, 3분 남았다. 3분, 3분. 판성 3분 남았다.
판성아, 오른발로 상대 밀면서 일어나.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다시 오른발 상대 밀어도 돼.
오케이. 좋다.
그쪽 그립 주지 마. 네 쪽으로 들어오면 바로 백 잡아. Underhook 쪽으로 들어오면 백 잡고 앞쪽으로 나가는 거 신경 쓰지 말고 sweep해.
장이야, 인버티드밖에 없어 거기서 상대방이.
그렇지. 그립 잘 잡고 있고. 다리 그립 뜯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어차피 거기서 못 하거든? 중심 흔들어서 밀고 일어나는 거 노력해보자. 그렇지. 괜찮아.
어깨도 당겨. 그렇지.
데라이바 폭 조금 더 넓려고 노력해보자. 압박당하면 안 돼. 판사 뭐라고 했어?
그렇지.
압박당하지 마.
무릎 밀어 계속.
먼저 시도해야 돼. 2분 20초야.
판성아, 이제 서서히 이제 각 잡아야 된다.
판성아 hook sweep 가능하고.
앉아. 하프 가드 잡아 일단.
손목 채면서 close 물 수 있으면 물고. 그렇지. 다시 다시. 하프에서 압박당하지 마. 새우 빼기에서 나와. 뒤로 물러, 뒤로 물러. 그렇지. 양발 잡고 넘겨.
같이.
다시 다시 다시.
우리 끝나고 그렇지.
그렇지. 자, 디바크 잡았다.
그렇지,
Hook 가자.
끝까지 잡아. 그래, 그래.
1분 30초야. 디바크 생각해.
됐어, 됐어.
디바크 생각해.
그렇지.
야, 한성아.
자, 이제 괴롭혀야 돼.
Lapel까지 잡아도 돼. 자, 디바크 한 번 넘기자. 한 번 넘길 수 있어.
중심 잡고 괴롭혀.
한성아, 위아래로 가. 좌우로 좌우로.
그럼 다리 보인다. 거기서 괴롭혀야 다리가 빠져나올 수가 있어.
1분 30초. 판성 먼저 해야 돼. 자, 중심 깔고 있다. 뒤쪽 브릿지 생각해. 브릿지 생각하고 팔 놓지 말고. Underhook 안 팔 생각해.
한성아, 1분 30초.
Underhook 팔지 마.
1분 30초 가자.
일어나서 underhook 팔 거거든? 다 팔지 마.
못 괴롭혀야 돼.
1분.
판성 뒤로 돌 수도 있어. X가드 생각해. 웨이트 sweep 생각해 지금.
못 괴롭혀야 돼.
뜰 때 X가드 생각해.
한성아, 1분 남았거든.
다시 다시 다시.
1분, 1분. 한성아, 자, 타. 하자.
뜰 때 X가드 생각해. 괜찮아, 그립 괜찮아.
야, 그거 패스만 하면 돼.
한성아, 하자.
중심 높아질 때 패스하는 순간
그렇지.
야, 옷 빠지지.
다시 다시 다시.
중심 잡고.
야, 백 갈 수 있어. 다시 다시 다시.
그렇지. 한성아,
야, 손 보이잖아.
상대 발목 잡고 넘겨.
손 보이잖아.
상대 발목 잡고
손. 상대방.
한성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잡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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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밑에 빼는 거야, 이제.
Underhook 주지 마. Underhook 주지 마.
이제 빼.
Underhook 주지 마.
4초.
손 괴롭혀야 돼. 손 보이잖아.
다리부터 잡아.
30초 판성아.
자, 넘길 수 있다.
그렇지. 키라, 키라.
판성아,
자, 다리 빼.
Hook sweep 넘겨.
그렇지.
이제 다리 빼면 돼.
김보라 말고.
반대로 네가 넘길 수도 있어.
김보라 조심. 김보라 본다.
괜찮아. 걸렸어.
괴롭히면서 다리 뺄 생각해.
밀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중심 잡아야 돼.
괜찮아.
판성아, 2초. 2초.
20초다.
2초 보자.
괴롭히면서 다리.
20초니까 룩지 없어. 연장전 생각해도 돼.
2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그런 거 안 걸려. 괜찮아. 땅에 나오면 안 걸려. 땅에 나오면 안 걸려. 13초.
야, 그 다리만 빼면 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다리만 빼면 돼.
포기하지 마.
괴롭히면서 다리.
그립 꽉 잡아. 그립 잡아. 괜찮아. 더 아프가자.
10초, 10초.
괜찮아.
5 5초.
그립 잡아. 5초. 그립 잡아. 그렇지.
백, 백.
괜찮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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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목, 목.
돌아! 괜찮아. 안 깨었어. 괜찮아.
연장 가면 돼, 연장.
자, 연장전 진행하겠습니다.
야, 괴롭혀야.
하지마.
자, 시작하겠습니다. 마치.
어! 잡았지?
그렇지. 바로 패스하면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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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물면서 팔로
바로 패스하면 돼.
10, 10,
밀면서.
무릎 밀고, 무릎 밀고.
10.
나이스. 인버티드 하고. 자, 돌면서 한 번 돌려.
그렇지.
돌려. 아니야, 괜찮아.
눌러, 눌러.
포기하지 마.
빼.
포기하지 마.
됐어.
포기하지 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됐어. 됐어, 됐어.
무릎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잡아, 잡아.
아직 아니야.
빨리 해.
괜찮아 괜찮아. 무릎 껴있어. 무릎 껴있어.
한성아, 터틀, 터틀 터틀 가, 터틀 가, 따라하지 마.
괜찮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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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포기하지 마. 머리 밀면서 머리 밀면서 다리 잡아 다리 잡아
터틀 무조건 가.
됐어, 됐어.
다리 잡아.
터틀!
돌아 돌아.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